연 팔 점 오 퍼센트의 적금과 연 삼 점 칠칠 퍼센트의 예금 상품, 고금리 특판 상품이 출시됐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시간날때보는 금융 취미생활, 줄여서 시금치의 최인석 점장입니다. 팔 점 오 퍼센트 적금, 삼 점 칠 퍼센트 예금, 금리가 굉장히 높죠. 오늘은 상품을 소개해드리기 앞서서 여러분들께 이러한 고금리 특판 상품들을 가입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을 먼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육 퍼센트 금리 준다더니 은행 예적금 무늬만 고금리 지적이라는 기사를 봤는데요. 금융감독원의 보도자료에 따르면은 우대금리 상품 가입 시 유의사항 안내라고 하면서 소비자 경보 주의 발령을 내렸더라고요. 내용을 보니까 골자는 우대금리 금융상품 판매 관련 민원이 지속되고 있다고 해요. 아무래도 최대금리만 지나치게 강조하고 까다로운 우대 조건이 붙다 보니까 이러한 민원들이 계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네이버를 검색했을 때 적금 최고금리 상품은 십 퍼센트 두 가지 상품이 있는데요. 우리 종합금융의 하이정기적금과 케이뱅크의 핫딜 적금, 이 두 가지가 십 퍼센트 금리를 준다고 해요. 그런데 납입할 수 있는 한도는 하이정기적금은 십만 원, 핫딜 적금은 이십만 원, 이렇게 한 달에 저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십 퍼센트 금리를 받기 위해서 하이정기적금은 금리를 따져봤더니 기본금리는 이 퍼센트고 우대금리 팔 퍼센트를 받기 위해 기본적으로 신규 고객이면서 해당 금융기관의 cma 계좌에 평균 잔액을 오백만 원을 유지를 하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마케팅 동의도 해야 되는 등 좀 우대금리 조건이 어떤 분들한테 굉장히 좀 까다로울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게다가 핫딜 적금도 역시나 기본금리는 일 점 팔 퍼센트 밖에 안 돼요. 우대금리 팔 점 이 퍼센트를 받기 위해서는 역시나 신규 고객이면서 카드 실적이 무려 이백사십만 원을 제휴카드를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게다가 자동이체라든지 또는 대중교통 사용 실적이 육 개월 이상이 또 붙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금리 특판 상품을 가입하실 때 두 가지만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아무래도 우대 조건이 어떤지를 먼저 따져보셔야 돼요. 신용카드 등의 이런 사용 실적을 과도하게 요구하거나 아니면은 보험과 같은 다른 금융상품들을 추가적으로 가입을 하는 그런 요구사항이 붙는 상품들은 아무래도 가급적 좀 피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두 번째로 가입 한도도 따져보셔야 되는데요. 연 십 퍼센트 금리를 주면서 월 십만 원에서 또는 이십만 원 정도만 저축할 수 있다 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물론 십 퍼센트 수익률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상품들, 고금리를 여러 개 쪼개서 운영하시면 이자를 많이 받을 수 있긴 하겠지만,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거는 입출금 통장을 만드실 때 이십 영업일 제한이 붙는다라는 거예요.
보통 특판 상품을 가입하실 때 해당 금융기관에 입출금 계좌를 개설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되는 적금을 고금리 상품이라고 해서 가입했다가 그 다음에 너무 좋은 조건에 특판 상품이 나왔는데 이 입출금 계좌를 만들지 못해서 제한이 걸려서 개설을 할 수 없다 그러면 너무나 아쉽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신협 상품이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금리도 높고 매월 납입할 수 있는 한도도 많으면서 조합원분들 세금 우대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고금리 특판 신협 상품이 나오면은 발빠르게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 가지 단점은 빠르게 한도가 소진돼서 보통 뭐 하루 이틀이면 끝난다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런 좋은 상품들이 나오면 제가 영상으로 빠르게 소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제 채널 구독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상품은 에스제이 산림조합이라는 곳에서 나온 특판 예적금 상품 시즌 투를 출시를 했다고 해서 영상으로 준비하려고 하는데요. 역시나 이 상품 금리는 굉장히 높지만 어떤 분들한테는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그런 상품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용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판매 중인 이 상품의 적금 최대금리는 팔 점 오 퍼센트고 예금 최고금리는 삼 점 칠칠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요즘에 삼 퍼센트대의 예금 특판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최근 대평새마을금고에 이 년 만기 기준으로 삼 점 육 퍼센트 예금까지 나올 정도로 이 예금 금리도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에스지 산림조합의 상품은 그것보다 더 높은 삼 점 칠칠 퍼센트다 보니까 관심이 좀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작년 시월 달에 이 산림조합에서 이 원더풀 예적금 특판 상품 시즌 원을 모집을 했었어요. 그리고 요번에 시즌 투를 모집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 당시에는 적금 최고금리가 칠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 그때보다 아무래도 기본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최대 팔 점 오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만기는 일 년 만기이면서 적금은 월 삼십만 원씩 저축할 수 있고요. 예금은 천만 원까지 저축을 할 수가 있는데요. 기본금리랑 우대금리로 나눠져 있는데 우선 우대금리는 적금은 오 퍼센트, 예금은 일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본금리는 조합별로 상이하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이 금리를 확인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점에 연락을 하셔서 기본금리가 몇 퍼센트인지 확인을 하신 후에 방문하셔서 가입하실 것을 권해드리고요. 서울의 길동에 있는 지점을 예를 들어서 제가 문의를 해보니까 우대금리를 포함했을 때 적금은 최대 칠 점 오 퍼센트, 예금은 삼 점 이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우대금리를 받기 위해서는 카드 사용 조건이 한 가지가 붙어요. 그래서 조건을 하나씩 살펴보면요. 우선 신한카드 사용 실적이 육 개월 동안 없으셔야 돼요. 그런 분들이 이 예적금을 가입하신 다음에 한 달 이내에 제휴 신한카드를 발급을 받으시면 돼요. 연회비는 보통 만 원 내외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발급받은 카드로 칠 개월 안에 월 십만 원씩 네 번 이상 사용을 하시거나 총 사십만 원이죠. 혹은 누적으로 오십만 원 이상 사용하시면은 이 우대금리를 받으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산림조합은 신협, 새마을금고, 뭐 지역단위 농협처럼 이 세금 우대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합원 자격을 갖추시면 세금 우대를 받을 수 있는데 이 준조합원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만 원을 내고 가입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 만 원은 나중에 조합원이 탈퇴하실 때 돌려받을 수 있는 금액이고요. 그래서 세금 우대 한도가 남아있으신 분들은 꼭 준조합원 혜택까지 가져가셔서 가입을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내가 월 삼십만 원 정도 소액으로 저축을 희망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카드를 꼭 필요한 곳에만 사용하실 수 있다 하면은 추천드릴 만한 상품인데, 저축을 좀 크게 많이 하고 싶으신 분들이거나 이 카드 실적이 싫으신 분들한테는 좀 권장드리기 좀 힘든 그런 금융상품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에스지 산림조합에 나온 특판 상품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우대금리 조건이나 가입 한도, 항상 특판 가입하실 때 이 두 가지를 유념하셔서 가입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금융 똑똑이가 되는 그날까지 시금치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